안녕하세요. 무지개 농장의 무지개양입니다.
무지개 농장의 오이입니다.
네. 자, 오늘 먹어볼 거는 두바이 초콜릿인데요.
두바이 초콜릿.
미리 까놨습니다. 네.
까기 귀찮아서가 아니고 까기 힘들어서입니다.
네, 뭐 까놨습니다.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예. 자, 먹기 전에 제가 설명을 해드리죠. 이 두바이 초콜릿은 여기 씨유에서 팔고 여기는 어디인지는 말 안 하겠습니다.
저희는 저희는 진짜 엄청 힘들게 구했어요.
예.
이거 하나에 사천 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 작은데.
맞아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것은 이것은 뭐지?
개봉 박두.
두바이 초콜릿은 두바이라는 도시에서 만든 초콜릿입니다. 이제 저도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궁금하네요. 여러분도 혹시 두바이 초콜릿 먹은 거 있으면 한번 말해주실 수 있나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엄청 작아요.
저도 두바이 초콜릿 엄청 처음 먹는 거라.
엄청 작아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터트리겠냐?
어? 어떻게
어, 어, 약간 부셔졌다.
별거 없어. 자, 제가 이거 유튜브에서 봤는데,
자, 이게 말로만 듣던 두바이 초콜릿 녹을까봐 잠시 동안 얼려놨고요.
이거 들어봤는데 생각보다 단단하다고 합니다. 여기 맞춰? 아, 자, 한번 이거를 씹어보겠습니다. 무서운데. 음, 이 안에서 뭐가 오독오독 씹히, 씹히는데 딱딱해요.
이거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냄새는 초코인데 맛이 약간 무슨 맛인지 궁금하네요.
음? 여러분, 이게 뭔가요? 여기서 뭐 껴져 있긴 한 건데 이거 씹었습니다.
맛있게 맛있습니다. 예.
이거 그거 아니야? 그 뭐냐, 그 라면 과자 같은 거 있지, 알지? 작은만한 거, 요만한 거.
알죠, 알죠.
거기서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그거 아닐 수도 있잖아요. 무지개 양씨.
빨리 녹네.
빨리 녹죠 이게 당연히 초코인데.
그냥 초콜릿인데 좀 딱딱하고 뭐가 씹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초콜릿이랑 그렇게 다른 게 없는데 왜 사천 원인지 모르겠네요. 제가 실제 두바이 초콜릿을 안 먹어봐서 이게 맛이 맞나 안 맞나 궁금합니다.
먹방 챌린지. 아.
이 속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먹고 싶지? 근데 못 먹어.
<laughs> 무지개 농장이라고 치면 뭐지? 불닭볶음면 몇 방, 까르르 몇 방, 뭐 여러 가지 등등이 다 나옵니다.
꼭 가주세요. 조회수 올려야 돼요.
그리고 꼭 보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 할 수 있죠? 어려운 거 아닙니다. 일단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진짜로 진짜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면, 면 그거 뭐지? 안 한 거 있잖아요. 그냥 그거랑 초코 씹는 느낌이에요. 그냥 아무 맛이 안 나요. 그냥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초코밖에 안 나요. 그냥 맛이.
난 딱 요만할 줄 알았는데 진짜 작다.
당연하지 않을까요? 박스 크기가 이 정도인데 그것보다 크면 말이 안 돼.
근데 이거 진짜 고급스럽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보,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스가 진짜 고급스러워요.
저 손에 묻어있는 거 이거, 이거 설탕이에요. 설탕. 아, 설탕은 소금, 소금이에요.
설, 아니, 설탕, 소금, 소금, 소금. 소금을 뿌려 먹는. 저는
무슨 맛인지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laughs> 짜지 않을까 그냥. 단짠. 진짜 궁금한데? 단 거에다 짠 거를 넣으면 무슨 맛일지?
이거 끝맛이랑 소금맛밖에 안 나요.
이건 뭐로 소리가 났을지 한번 맞춰보세요. 그냥 할 거 없어서 해봤어요. 맛없어서 저러는 거야? 무슨 맛이야?
제가 반민초거든요. 약간 민초 맛이 나요.
<laughs> 쓰레기.
저희, 저희 아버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쁜 쓰레기, 예쁜 쓰레기, 예쁜 쓰레기, 예쁜 쓰레기.
그만하시고, 그만하시고.
갔습니다. 갔어요. 전 더 먹기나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진짜 어렵게 구하고 사천 원대에 샀는데 두 개면 팔천 원이에요. 어른들에게도 비싸겠지만 뭐 그 정도는 무난하잖아요. 근데 저희에겐 진짜 비싼 겁니다. 큰 맘 먹고 샀어요. 진짜
안녕하십니까. 다시 돌아왔습니다.
팔천 원이란 돈을 썼으니까 제발 한 번만 구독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저기요? 우리 구독자가 몇 명이죠, 이제?
천이 명인가? 할걸.
제발 만 명 달성하게 해주세요. 제발요.
만 명만. 아니, 만 명이라는 거 크지 안 먹고 그래도 천, 천, 이천 명? 이천 명? 이천 명? 이천 명 원합니다. 이천 명 되면 뭐 삼천 명 해보고, 삼천 명 되면 사천오백 명 해보고, 그러면서 키워지는 거죠.
제가 다음 주가 제가 일 년이 됐을 때 유튜브를 계속하면 제가 오 학년이 그냥 사 학년이에요. 그럼 그때는 씨유에서 두바이 초콜릿 하나, 하나를 사고 두바이 초콜릿 하나를 사고 그때 신청, 신청자 뭐지 문제 맞추신 분 세 개를 사고 신청, 신청자에서 뭐지 문제를 저희가 낸 문제를 다 맞추시면 두바이 초콜릿을 두바이 초콜릿을 나눠드리겠습니다.
맞아.
당근마켓으로요.
방금 거는
당근 거로 싸게 팔천.
저희가, 방금 건 저희가 못해요.
아니 그렇긴 하죠. 근데 오 학년 돼서 엄마 아빠한테 허락받고
아니, 못한다고. 못한다고. 그냥 못해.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린 여기서 먹방을 끝, 끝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빠이염.